네, 안녕하세요. 윤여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장 시작 전 한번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 뭐 상승 마감했죠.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모두 좀 상승 마감했습니다. 좀 기사를 먼저 좀 보시게 되면 일단은 CPI 발표를 지금 앞두고 있죠. 지금 유월 CPI를 좀 앞두고 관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상승 마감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좀 예상이 됩니다. 제가 이제 다른 자료에서 좀 갖고 왔는데, 어, 유월 CPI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지금 예상값으로 좀 거의 가고 있어요. 뭐 블룸버그라든지 뭐 시티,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경우 삼 퍼센트 정도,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크레딧스위스 같은 경우 삼 점 일 퍼센트, 어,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 삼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거의 뭐 삼 점 일 퍼센트로 지금 제가 볼 때는 예상치가 귀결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다만 이제 근원 인플레이션이 오 퍼센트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칠월 달 같은 경우 이십오 비피 인상, 제가 볼 땐 거의 기정사실이 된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십오 비피 올렸고 구월이나 십일월에 한번 더 올릴 수 있을까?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보고 있다고 하는데 한 차례 더 인상하는 부분을 팔월 달 잭슨홀 미팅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 이제 실적 시즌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제이피 모건 체이스, 그러니까 이제 좀 은행주나 이런 증권주들이 일단 포문을 열 것으로 보이고 있고, 뭐 여기 시티그룹뿐만 아니라 뭐 델타 항공, 뭐 유나이티드 헬스케, 이 아까 어떻게 보면 경기 민감 관련된 종목들이 먼저 좀 포문을 열기 때문에 결국 이런 어떤 경기 민감 업종의 실적에 따라서 제가 볼 때는 경기 침체냐 경기 제가 볼 때는 반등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또다시 제가 볼 때는 조금, 어, 논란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실적 시즌에 어쨌든 좀 이러한 경기에 관련된 부분도 계속 뭐 일단은 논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 또 나온 뉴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이제 나토 동맹국 관련된 부분들, 뭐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이제 회의들이 논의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 윤 대통령도 지금 이제 나토 회의에 어떻게 보면 업저버로 갔죠. 업저버로 갔다는 건 뭐냐면 회의에 참석한다는 건 아니고 약간 관찰자 혹은 뭐 이제 초청 대상으로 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우리나라는 여기서 뭐 원전이라든지 뭐 이제 방산 관련된 세일즈 좀 하겠죠. 아무튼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나토의 움직임도 제가 볼 때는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어쨌든 지금 이제 전일 미국 시장과 지금 이슈 관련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고, 사실 이 지금 이슈와 관련돼서 좀 더 같이 연장선으로 봐야 될 게 제가 볼 때는 이 미국과 중국의 관계도 좀 계속해서 지금 이제 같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어 지금 이제 옐런 재무부 장관이 좀 중국을 방문하긴 했는데 큰 소득은 없었어요. 뭐 아시겠지만 정치적인 갈등 관련된 부분이 좀 더 부각됐을 뿐이지 뭔가 어 좀 이렇게 손에 쥔 결과물은 없었다. 그러니까 다만 이제 처음 만나고 어쨌든 계속해서 컨택이 있었다는 것 자체에 제가 볼 때는 의미를 좀 둬야 되는 거지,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이슈로, 뭐 중국 같은 경우는 경제적인 이슈로 지금 이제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뭐 합의점에 도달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상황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처음 이제 어쨌든 대화의 채널이 마련된 거에 대한 제가 볼 때는 어 그런 의미만 정도만 좀 제가 볼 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일단은 서로 파국은 피하되 대화는 이어가되 아직까지 결과물을 도출하기엔 조금 시간은 필요하다라는 부분들, 뭐 요런 부분들이 좀 나토와 좀 같이 연관돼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제 최근에 보게 되면 이 지금 메타 관련된 뉴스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스레드 관련된 뉴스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사안사 쪽에서도 지금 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만, 이 스레드가 확실히 이 에이아이 관련된 쪽으로도 제가 볼 때는 좀 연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메타의 씨이오가 지금 이제 테슬라의 씨이오를 어떻게 보면 약간 공개적으로 발언 저격을 하면서 뭐 사실은 이제 둘이서 뭐 이제 유에프씨 한번 맞짱 뜨겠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트러블을 좀 만들면서 이슈를 만들었고, 지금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트위터를 인수를 하면서 자연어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흡수하면서 테슬라 자체도 에이아이 쪽으로 제가 볼 때는 뭔가를 하겠다라는 좀 의지가 계속 보이고 있고, 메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인스타가 있긴 합니다만 인스타는 뭐 동영상 쇼츠라든지 뭐 사진 자체가 올라가긴 합니다만 뭐 자연어에 대한 부분들 많이 부족하죠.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제 스레드를 통해서 좀 빅데이터를 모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스레드란 현상에 대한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임, 이면에 있는 것들, 결국 이제 자연어를 통해서 메타도 확실히 에이아이 쪽에 대한 어떤 기술을 구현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엑스알 디바이스랑 좀 어느 정도 연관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저는 이제 어, 이런 좀 에이아이 관련된 쪽이 뭐 반도체, 그 다음에 테슬라 같은 뭐 전기차라든지 어떤 이차 전지 쪽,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에이아이와 쪽으로 해서 또 이제 이런 컨텐츠 쪽과 아이티 플랫폼 쪽으로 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선순환이 도는 어떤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합니다. 일단 뭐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좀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쪽은 어떤 트렌드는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이번 주 들어서 좀 이슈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뭐 은행 관련된 이슈도 좀 있었어요. 뭐 새마을금고 관련돼서 지금 이제 어쨌든 지금 육조 이천억 정도를 새마을금고에 지원한다고 하면서 이제부터 피에프 관련된 연체율 같은 경우를 좀 잡기 위한 부분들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뭐 사안사 관련돼서도 좀 얘기했습니다만, 뭐 이제 새마을금고 참 도덕적 해이 좀 상당히 강하게 나오고 있죠. 뭐 거의 뭐, 뭐 제가 볼 때는 최근 이, 삼 년간 새마을금고와 관련된 좀 이제 금융사고가 뭐 팔십 개 이상 나올 정도로 도덕적 해이가 좀 상당히 강하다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저는 좀 새마을금고, 특히 이제 행안부 좀 밑에 있는데 제도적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근데 다만 이제 어쨌든 유동성 부족 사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진정되지 않았나. 그런 뭐 에스브이비 사태의 어떤 그 상반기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자극될 만한 뉴스였습니다만 어쨌든 좀 빠르게 진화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여기에 더해서 지금 보게 된다고 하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 쪽 관련된 부분들 어쨌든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도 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반등하는 모습 보였는데 에이치비엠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특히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애플이랑 관련된 부분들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에이치비엠 자체가 전체적으로 디램에서 지금 차지하는 비중이 뭐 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은 상황에서 얼마큼 이제 이 매출에 큰 역할을 할지에 대한 부분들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아직은 좀 포션이 작긴 합니다만 제 생각, 제 생각에는 좀 더 좀 확장성이 좀 이루어진다고 하면 내년에는 뭐 디디알 파이브와 함께 좀 에이치비엠 자체가 어떤 디램의 어떤 이런 업황을 좀 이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좀 지켜봐야 될 게 오늘도 이차전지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지금 에코프로, 지금 이제 어제 에코프로 관련돼서 좀 종목이, 아, 저는 이제 에코프로를 보면서 이제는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는 좀, 어, 예상을 벗어나고 있다. 지금 이제 일봉상 보게 되면 백만 원을 찍고 지금 어쨌든 고각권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지금 이제 증권가의 전망을 완전히 벗어났다. 그래서 여의도가 완전 상당히 당혹스러운 분위기가 읽혀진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제시했던 가격은 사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삼 개월 목표가가. 근데 뭐 백만 원 넘어갔으니까 뭐 이 점 오 배 이상 올랐죠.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뭐 전망을 포기할 쪽에 가깝다라고 보이는데, 일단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뭐 트레이더 사이에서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까지는 제가 볼 때는 뭐 점프업에 대한 부분들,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뭐 일단 그렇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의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제가 볼 때는 그 전까지는 어떤 조정의 흐름도 분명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좀 보유자 영역 그리고 좀 수익 극대화 관점으로 보시되 신규 매수는 조금 쉽지 않는 상황. 그래서 어쨌든 좀 더 더 갈 수 있는 룸은 보인다. 다만 어, 그냥 관심 종목으로 놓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결국 이제 에코프로가 좀 따라가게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 뭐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뭐 포스코그룹주와 같이 따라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쪽에 대한 제가 볼 땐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이런 뉴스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원선, 원전과 방산인데, 일단 나토 관련돼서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뉴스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윤 대통령 이제 옵저버 얘기를 했는데, 요런 부분에서 저는 분명히 이 폴란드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좀 계속해서 체코 쪽하고도 또 영국 쪽하고도 비밀리 회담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원전이라든지 방산에 대한 수주는 계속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그래서 사실은 어제 또 방산 관련된 종목들이 좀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왔는데, 아까 좀 보였던 뭐 한화 시스템 정도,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이제 어제 순환매 성격으로 좀 반등을 했죠. 결국 이러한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뭐 원전 같은 경우는 계속 하반기에도 수주 기대감으로 인해서 좀 선순환이 돌면서 키 맞추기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원전 같은 경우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좀 대장주라 보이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한전 기술인가요? 그 이 종목이 훨씬 더 급등을 했습니다만, 저는 여전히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좀 제가 볼 때 대장이라 보이고 있고, 지금 박스권 보게 되면 한 만, 만 팔천오백 원? 만 팔천오백 원이 제가 볼 때는 일봉상 좀 박스권인데, 이 부분은 좀 뚫어냈어요. 뚫어냈는데, 이제 여기서 얼마큼 이제 이만 원대 위로 올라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원전 같은 경우는 뭐 폴란드 수주도 상당히 중요합니다만, 결국 이제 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의 좀 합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한저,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와의 좀 한, 그 합의가 중요한데 아직까지 뭐 표면적으로 뉴스에 나온 건 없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제가 볼 때는 구월 전후로 이 합의에 관련된 좀 입장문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입장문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충분히 원전 같은 경우는 이 나, 우리나라 정부, 특히 이제 윤석열 정부의 아이덴티티가 될 수 있는 좀 그런 섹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원전은 자꾸 새로운 뉴스를 좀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일단 뭐 그렇게 박스권 트레이딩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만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한번 끌고 가보시는 것도 뭐 구월 전까지는 어 제가 볼 때는 하나의 어떤 좀 정답은 있지만 시기를 모르는 어떤 섹터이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한 번쯤은 좀 관심을 갖고 볼 수 있는 섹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에 따라서 일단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좀 중심으로 놓고 보시되 일단은 구월 전까지 이 웨스팅하우스의 어떤 합의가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들, 요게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을 보게 된다고 하면 원전도 한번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 미국장은 상승했습니다만 전일 우리나라 좀 상승을 많이 했죠. 특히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좀 어떻게 보면 오랜만에 좀 들어왔어요. 좀 외국인의 수급이 이제 어제 지금 이제 코스피도 잡히고 코스닥도 잡혔는데 오늘 이제 CPI가 발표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수급이 어떻게 계속 지속이 되는지, 뭐 미국 시장은 좀 상승 마감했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오늘 좀 관망세가 짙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CPI를 확인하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보다는 목요일, 금요일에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매매에 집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은 약간 관망세로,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뭐 원전이라든지 방산 같은 경우 뉴스 플로우를 좀 보시면서 특히 이차전지 같은 경우 에코프로 중심으로 한 어떤 제가 볼 때는 그 밑에 단에 있는 종목들에 대한 관심이 분명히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은 뭐 이제 장 한 1시간 한 이십 분 후에 좀 시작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준비 잘 하시고 오늘도 좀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